오늘은 현대 전장에서 가장 강력한 다목적 전투기 중 하나인 2025년형 F-15K 슬램 이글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전투기는 미국의 F-15E 스트라이크 이글을 기반으로 하여 대한민국 공군의 요구에 맞게 업그레이드된 기체로 강력한 무장 능력과 첨단 항전 시스템이 결합된 전천후 전투기입니다. 외형부터 살펴보면 F-15 시리즈 특유의 쌍발 엔진, 쌍미익 디자인은 그대로 유지되면서도 현대적인 개량이 더해졌습니다. 2025년형 슬램 이글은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이기 위해 복합 소재를 사용해 기체 구조를 개선했으며 엔진 흡입구, 날개 구조, 수직 미익 부분까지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져 성능과 생존성을 모두 향상시켰습니다. 기본 도색은 저피탐 회색 위장 색상으로 스텔스 대응력을 고려한 설계입니다. 기체 측면에는 conformal 연료 탱크가 통합되어 항속거리를 확장하면서도 무장 탑재 능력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기체 하부를 보면 총 23,000파운드에 달하는 다양한 무장을 장착할 수 있는 hardpoint가 눈에 띕니다. 공대공 미사일 AIM-120 AMRAAM, 공대지 정밀 유도폭탄 JDAM, 장거리 순항미사일까지 탑재가 가능해 어떤 임무에도 대응할 수 있습니다. 기체 등과 날개 끝에 위치한 전자전 포드, 미사일 경보 센서, 레이더 경보 수신기는 복잡한 전자전 환경에서도 생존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조종석에 들어가면 진정한 변화가 느껴집니다. 2025년형 F-15K는 완전한 글래스 콕핏을 적용해 기존의 아날로그 계기 대신 대형 터치스크린이 중심을 차지합니다. 조종사는 HOTAS, Hands on Throttle and Stick 방식으로 주요 기능을 손을 떼지 않고 조작할 수 있으며 최신 AESA 레이더인 AN, APG-82가 탑재되어 장거리 탐지, 고해상도 지도 작성, 전자 공격 기능까지 지원합니다. 또한 디지털 fly-by-wire 시스템, 헬멧 장착 디스플레이, 음성 명령 기능 등 최첨단 기술이 탑재되어 조종사의 편의성과 임무 효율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이중석 구조로 조종사와 무장 통제사가 업무를 분담할 수 있어 장거리 정밀 타격 임무에 특히 효과적입니다. 성능 면에서 F-15K 슬램 이글은 현존 전투기 중에서도 최상위급입니다. GE F110-G-129 엔진 두 기가 탑재되어 각각 29,000파운드의 추력을 발휘하며 애프터버너 작동 시 최대 마하 2.5, 즉 시속 약 3,000km 이상으로 비행할 수 있습니다. 이는 현재 실전 배치된 비스텔스 전투기 중 가장 빠른 수준입니다. 작전 반경은 무급유 상태에서 약 1100마일, 급유 시 훨씬 더 확장됩니다. 고속에서도 안정적인 조종성과 고기동성을 갖춰 공중전은 물론 대지 정밀타격 임무까지 수행 가능합니다.
또한 링크 16 데이터 링크, 적외선 탐지 시스템, 정밀 표적 포드 등과의 완벽한 호환으로 전장 네트워크의 핵심 노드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첨단 기술의 집약체이기에 가격은 결코 저렴하지 않습니다. 2025년형 F-15K 한 대의 가격은 약 1억 2천만 달러, 한화로 약 1,600억 원에 달하며 구성 및 유지보수 패키지에 따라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 가격에는 기체뿐 아니라 정비 장비, 예비 부품, 조종사 훈련 비용까지 포함되어 있어 종합적인 전력 도입 비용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5년형 F-15K 슬램 이글은 전통적인 파워와 최신 전자 기술이 결합된 하이브리드 전투기입니다. 압도적인 무장 탑재력과 항속 능력은 물론 현대전의 필수적인 센서 및 전자전 기능까지 모두 갖춘 진정한 다목적 전투기라 할 수 있습니다. 공중우세, 정밀타격, 해상공격 등 어떤 임무에서도 최고의 성능을 발휘하는 이 전투기는 여전히 세계 최정상급 전투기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